월요일, 월요일이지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슈슈슈. 오늘의 저녁 아빠 술, 전 맥주. 이렇게 조금씩 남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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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왜 제대로 일 안 해? 축제를 가지려면 제대로 일을 해야지. 아빠 이렇게 내가 이, 이 자르라고, 나 자르라고 시키려고 잘 자른다 그러는 거지?
아니야, 진짜 잘 잘라. 비교해봐.
진짜 어이없어.
잘 자르기는 하는구만. 근데
그러니까 일월 이십 일 십일월.
비냉, 냉면 육수, 물냉. 어? 중식당 가자고? 잘 안 들렸어. 아빠 일로 와. 이따 닦을게. 고기가 너무 빨리 타서 집게로 해 먹을게요. 어쩔 수 없는 선택. 라고?
Yummy.
응. 엄마, 실치가 아니라 풀치, 풀치더라. 어.
완전 튀게 놨어.
어?
튀어야 되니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고기를 너무 많이 얹어놨어.
아니야.
뭘 아니야.
추워서 옷을 입었습니다. 고깃집에서 이렇게 쓰다니. 고깃집에서 이렇게 된, 된장찌개 추가 흥미네.
내일, 내일 쉰다고?
내일만 나가면.
오랜만에 운동을 해볼 건데 여기 제가 추석 때 사놓고 딱 한 번 사용했던 stepper가 있고요. 여기에다 스마트 모니터로 뭐 이것저것 보면서 운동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목마르지 말라고 물 같은 것도 냅두면서 이제 운동을 해볼 겁니다. 아, 운동 가보자고! 아니, 제가 오늘 진짜 조금 먹으려고 했거든요. 요새 근데 다시 입맛이 살아난 것 같아. 아니, 입맛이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 때 그냥 저희는 거의 점심 회식 위주로 돌아가서 이제 간단하게 저희 팀 회식을 피자, 치킨 이런 걸 먹었거든요. 저녁에는 이제 이렇게 내가 필 받은 겸 좀 살을 빼야겠다 했는데 길 가다가 엄마랑 우연히 길 가다가 아빠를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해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갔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또, 이, 또 마-, 이제 먹고 왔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입맛이 그냥 돌아왔어요. 저번 주부터 입맛이 돌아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운동도 안 하고 <laughs> 다시 살을 좀 얻으니까 허리가 좀 더 아픈 느낌이 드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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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이미 너무 힘든데요? 지금 걸은 게 꼴랑 여기에 표시되는 게 사백팔, 사백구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거 걸은 것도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거는 그리고 진짜 엄청 오래전에 거의 십 년, 십 년도 다 된 것 같아요. 이 거의 십 년도 다 된 바지인데 진짜 편해서 지금까지 입고 있습니다. 대신에 주머니가 없어요. 이게 옛날에 미국 가서 그냥 되게 저렴하게 아디다스 하나 산 건데 여기 보면은 프린팅도 지금 다 해졌거든요. 사실 이게 이렇게 잡아 당기는 기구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laughs> 진짜 한 이십 초 쓰고 쓰지 않습니다. 저에게 이거는 진짜 괜히 샀다 템입니다. 안 하게 돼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차라리 이런 것보다 너무 힘들 때 <laughs> 의지할 수 있는 이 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바가 더 절실하거든요.
그러면은 하루 만에 V야. 그 다음부터 이제 유튜버 신청, 시청하거나 게임한다.
그렇지.
강의 봐야 될 것 같아서 안 한다 할 것 같은데?
어, 아, 맞아.
강의 봐야 돼?
어, 강의를 봐야 알겠더라고.
봐야지. 아니면 너한테, 너한테 알려달라 그럴 듯.
국제선 타자 우리.
맞아. 응? 뭘 타?
당신이 못 가잖아.
언제?
나는 나는 오늘부터 쭉 쉰다고.
어.
토요일까지는 출근해.
난 쉰다니까?
어딜 간다고?
국제선 타고 해외 가재.
아, 비행기 타고
국제선 타고 해외를 가자고? 제주도를 가자 차라리.
갔다 왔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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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주, 거- 저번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어제 왔어, 어제.
누구랑
어제 왔어.
어제 왔어.
갔다 왔어?
고모, 고모랑.
야, 고모, 숙연.
아, 고모랑?
숙연, 숙연 가족이라서
<laughs> 숙연.
나 비행기 타고 싶어.
가족은 건드리면 안 된다.
겁나, 겁나 열심히 그리더니 꼴랑이, 꼴랑이 뭘 그리는 거예요?
트리 그린 것 같은데, 트리? 트리, 트리.
아니, 펜이 잘 안 나와.
그거 이제 올라간다.
어, 이거 씻어야겠다. 제가 씻을까요?
있어봐. 있어보면 내가 훌륭한 그림이 나올 거야.
야, 너 한자 쓰는 거 같아, 한자.
야, 너 그래도 꽤 그린다?
그래. 지금 내가 익숙치 않아서 그래.
그래도 감각이 있다.
그린다, <laughs> 현상아.
이거 약, 이거 약간 가스라이팅 같은데?
꽤, 꽤 그린다, 현상.
가슴이?
와!
잘한다.
천재 만재예요, 천재 만재. 야, 미대 가야겠다, 미대.
안 보여? 너, 너 브라랑 팬티 빨리 보여줘.
야, 너 브라 팬티 중에 하나, 하나 빨간색이면 인정이다.
야, 여기 다 유튜버들이야. 넌 이제 끝났어. <laughs>
아니야, 난 얼굴 안 돼.
꺼져!
볼까?
내가 저기 가도 괜찮겠어? 나.
안 돼! 나 나와야 된단 말이야.
아, 나 안 나와, 그러면.
저,
진짜야?
혹 아니야, 혹?
포기래.
검질했어?
혹이라니, 야, 야, 유방암도 아니고 혹이라니.
뻥 아니.
그림
어.
아, 그러면은 아, 내 인기 어떡하냐?
그렸어요. 아, 잘 그렸어요.
나 그림 잘 그린다고.
감당?
아니야, 아니 이, 이걸 뭐야?
갈비.
누굴 거야?
감사합니다.
이거 홍보 잘해.
주인은 안 나오지만 친구는 나오는 유튜버.
뭐야, 나만 나와?
어, 너만 나와.
<laughs> 나만 나오네.
네가 주인공이잖아.
야, 너네야. 너네 귀엽다. 귀여워졌어.
이거 주인공이잖아.
이건 네가 갈 때 가져가도록 해라, 인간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리고 나 오늘 탈탈 털릴.
누구 용돈?
너 안 갖고 왔냐?
왜, 왜?
야, 얘 와인 갖고 오느라 얘 선물 안 갖고 왔어.
와, 뭐 샀어?
나 와인 챙겨온다고 니 걸까
나 잠옷, 텀블러.
잠옷?
어.
잠옷?
저요.
어.
얜 도대체 잠옷을 몇 개 살 모으려고 나한테
다 맞췄어.
잠옷이 최고야.
잠옷, 잠옷을 입으면 누구한테 잘 보이는 거야?
나 자신.
크리미한데. 대박 사건 뭔데? 우리가 대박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판단해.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
나 신고당했잖아.
너 왜?
와, 이거 말고 내가
너 아무한테나 말 걸고 다니다가 신고당했지?
왜 시끄러워?
너 술 먹고 또 딴 데 갔어?
아니라 아니요. 아니요.
남의 집 두드렸지?
이 새끼 술
아니요.
그럼 뭔데?
먹고 사고 쳤네.
아니
백 퍼센트다.
나, 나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친구 당했잖아.
너 학대했어? 때렸어? 애 때렸어?
때렸냐고?
어.
내가 때렸을 것 같아?
어.
어?
<laughs>
너, 너가 맞았을 것 같아.
아니 막 안 맞으 아니 얘가 안 맞으면 다행이야.
약간 애가 좀 그래. 욕도 엄청 어, 그래서 그냥 쓸데없이 그냥 애들한테 막, 어, 애들한테 막 욕하고 막 폭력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근데 그날도 걔가 그랬어. 그래갖고 걔를 데리고 나가라고 얘들 얘기하는데 걔가 완전 막 나한테 폭력을 하면서 나 지금 처음 들어보는 욕 거기 다들 여자애야? 남자애가 남자애가 폭력을 엄청 하면서 막 뭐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여기 팔 있지? 여기 이렇게 잡았어. 그래갖고 왜냐면 얘가 엄청 많이 안 그러니까 어, 그래서 잡고 있었거든.
어.
근데 얘가 막 어? 아, 하면서 막 지랄 하길래 그래서
잡았다고. 그래서. 그래갖고 안 했어.
응. 안 했어?
결국에는.
아니 너무
중간에 멈췄어.
여기선 비행기 타라고 하고 여기서
와.
음, 너무 맛있어.
얌얌 good.
이거 청량인가?
응. 마늘 구워 얘들아.
오, 유독 맛있어.
나 지금 감기 걸렸잖아. 요것이 나루토의 명물.
아니야, 이거는 메뉴 안 나가.
아니에요?
아 진짜 그냥 한 입에 먹어.
얘, 얘 입 작아서 개구기 끼는 애야.
네가 먹을래?
치과 가서.
맞아. 치과 가서 개고기 껴나. 그거 알아?
진짜요?
어.
개고기 애들만 껴주는 거 아니었어?
아, 아니더라.
애들이야 애들.
아, 지방 소리가 어디.
이렇게 냅둬도 되나요 선생님?
아니 오늘
아야, 몸 좀 틀어. 너 그러다가 척추측만증. 어, 관종 진짜.
나 근데 요즘에 허리 너무 아파.
진짜 허리 휘었어.
과신전이어서.
허리.
운동해야 돼.
너 아니면 가슴 커지려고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스트레칭하고.
어? 맞는데?
맞지?
야, 그것 때문에 터졌다고 그게 아프다고?
이렇게 누워서 자는 게 일자로?
어? 근데 왜 아프지? 매트리스?
아 그래도 그래?
응.
아니 얘 원래 쓰던 매트리스잖아.
그거 그렇게 안 좋은.
찌개 존맛.
아.
얘는 무난할 거야. 갈비 때 먹을 거야.
나는 그런 거 안 먹어.
왜? 안 물어볼래. 그냥 안 궁금해. <laughs> 안 물어볼래?
왜 안 먹어?
너 먹어.
입에 있는데 지금?
다 해먹어. 다 해먹어.
라고 하기엔 모든 영상에 내가 있는 것 같아.
맞아, 모든 영상에 네가 있어.
그래, 너 받아.
얘랑 나랑 한 주 안 만나면 오랜만이다.
그 수익금이 없잖아 지금.
뭐.
나중에 잘 되면.
미래 수익금 땡겨 받아야지.
음.
킹받게 머리띠하고 있어. 이렇게 돌아봐. 이건 다른 친구가 사온 세- 카...
말을 좀 똑바로 좀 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말을.
우리 어제 풀을 해 먹냐?
뭐야? 어? 짜증나. 사과해 나한테.
너네 둘이 오늘 시트콤 유튜브 찍는 거야?
짠해, 짠하자, 짠.
짠.
음, 맛있다.
음, 그래, 이거 맛있다고.
아, 미안해.
어, 자꾸 미안해, 다야.
뭐가 아니라 볼코치니 나와, 볼코치니.
야, 네가 갖고 오고 네가 뭐가 뭐 미안하냐?
미안할 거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코코칭이라고 해.
아, 나 짜증나. 왜? 왜?
추억 스토리?
어?
추억 스토리 시간이야.
아니, 나 처음 얘기하고 있는데 얘가 옆에서 계속 알짱대. 아쉽다.
정면에
아니, 모르겠어. 왜 그러는지. 그래서.
야, 이런 거 이렇게. 야, 바쁘다 바빠. 유튜버의 삶은 바쁘네.
그러니까.
하지만 야근하는 너보다 덜 바쁜 것 같아. <laughs> 나는
음.
뭐야, 알바생도?
출퇴근이 길어가지고 그 시간에 편집해 주로.
음.
얘, 얘는 맨날 들었는데 얘가 제일 반응해줘.
뭐라고? 뭐 해준다고?
어? 그거 알지? 대화하면 꼭 우리 둘밖에 안 해. <laughs> 아, 아무도 안 들어.
우리 둘만, 우리 둘.
우린 맨날 알고 있는 건데.
아니, 왜 무슨 얘기했어?
근데 우리 맨날 막 이미 이미
우린 맨날 만나가지고 아는데.
최대 최대성이 해준다고?
모든 정보가 업데이트 되는데 우리 둘이 서로 처음 들은 것처럼.
최대 잘 먹겠습니다. 아멘.
Amen.
아멘? 갑자기?
에이맨.
아, 정말.
I'm your man.
아, 뭐 깻잎 진짜.
나라나 딱 그래요.
거봐, 우리들밖에 안 난다 얘가.
기름 짜겠다. 알지?
근데 나는 아무리 해도 꼭 쌈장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
그거 알아? 쌈장 태웠어.
이거 다 내가 먹은 걸 거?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쌈장이 태웠잖아 지금.
짠.
짜짜짠.
짠.
응?
야, 나 가는 병원 그렇게 안 비싼데?
건강검진의 건강검진의
중요성.
동물은 보험이 안 되니까.
너 어디 가는데? 너 약간 바가지 끼는 거 아니야? 너 어디 가냐고?
아, 그리고 얘가 이십사 시간인데 급하게 가서 그러지 않아?
안 알려줘.
아, 그래서 그렇겠다.
어디 가냐고?
야간에 간다.
응.
안 알려줘.
어, 근데 조우가 가는 데면 진짜 좋은 데 아니야?
왜?
저렇게 사나운 애를 가질 수 있다는 게 <laughs> 거기 엄청난 곳 아니야?
야, 거기 가면은 걔 진짜 기절해.
거긴 간호사 언니들이
너무 좋아해. 거짓말하면 행복하다가 지금.
우리가 관심을 줘서 지금 아주 행복한 상태야. 아니야. 아, 아, 입안에 있는 내용물 봤어. 아, 아 진짜 싫어.
아니야.
아,
<laughs> 우리 진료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 거기 보호자들 이렇게 조명.
안 끝났어? 계속 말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요?
조용해.
솔직히 다들 끝났다 생각했어요.
거기 보호자들 있는 거기 의자 밑으로 거기 들어가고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내가 거기에 간식이 있다. 그걸 유인을 했어, 계속. 근데 안 뜯었거든? 안 뜯으니까 이거 안 오는 거야.
얘기 듣고 있는 사람.
나 챗 지피티한테 맡기고 싶어. 요약, 요약해줘.
지피티야 해석해줘.
아니, 저 대화를 아무도 안 듣고 있는데 저 말을.
나 어떡
선생님 보여드릴게요.
미친 삼 개월을 기약하네.
여기 없을 겁니다.
근데 여기
스킨보톡스 맞았어.
위에 엄마.
야, 나도 여기 여드름 왜 이렇게 나요, 이렇게?
늙어서.
약간 이쪽.
늙어.
꺼져.
너 남자친구가 이게 입 안 닦고 그냥 뽀뽀하는 거 아니야?
왜 여기? 여기를?
그, 어, 그러면 이렇게 뽀뽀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뽀뽀하고 싶어?
아니, 너, 너 말이야, 너.
너 하고 싶어?
난 키스.
뽀뽀하고 싶어?
<laughs> 꺼져, 꺼져, 꺼져.
뽀뽀도 해야지. 키스하려면 뽀뽀도 해야지.
너처럼 이렇게 턱 여드름 나고 싶잖아. 아니, 턱이 아니라 이렇게. 구렛나루.
그럼 너 뽀뽀도 안 했는데 왜 여기에 놨어?
내 생각에 나 이거 음식물 너무 많이 <laughs> 흘려서 난 것 같아. 여기 턱만 그래.
야, 진짜 최악이다.
야, 이 안 닦아서 나는 것보단 덜 차이야.
고마워요.
누가 창이고 누가 방크지?
나도 몰라.
누가 창이고 누가 방귀인가?
야. 그런 것 같기도 해.
음.
아니, 다들 왜 젓가락을 안 와?
아니, 관, 관종 또 나왔다. 관종기. 약간 이제 얘는 모든 사람이 야근을 해야 한다라는 주의로 바뀌었어.
아니, 얘는 안 쓰러진 게 대단하다니까 진짜.
나 워라벨이야.
얘 내, 내 생각엔 조명 가게 들어갔다가 조명 사서 나왔다.
야, 그 드라마 못 봤어. 얘 모르지? 너 모르지?
조명까지
뭐야?
조명가게 모르지?
그럴 뭐야?
아, 진짜 웃기네. 나 그런 드라마 못 봤는데. 드라마야, 드라마야.
드라마야.
야, 네 인생 최고로 뚱뚱한 시기야 지금.
어때?
귀여워.
어때? 어때? 나의 근육.
너 지금 비엠아이 지수 최고야 지금.
어때? 나의
좌중으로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 생일 축하합니다.
아몬드 웃긴 그거 아니야?
아, 아몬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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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몬드다.
어. 딸기 먹어, 딸기.
지금 질투나서 저런 옷 하나 구하러 가신 거 아니야? <laughs> 당근하러.
내가 더 많이 받아야 돼.
어, 내가, 내가 더 좋은 거.
진짜 그럴지도.
지금 당근하러 가신 거 아니야?
여보세요, 어디야?
따라라단.
화장실 화장실에 계신데?
<laughs>
소리가 들려. 어, 여기서 들려.
여기서 들려.
아, 음. 마음의 짐이 많으셨네.
그런가 봐.
<laughs>
나 몰라. 이거 어떻게?
이거 덕욕이잖아, 덕욕.
다솜아 이거 먹고 가.
와.
와, 저거 진짜 크다.
일주일에서 샀어?
응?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야. 내 집에 있는 거.
너 지금 비싼 선물 할까 해서 <laughs> 놀란 거야?
간장과 긴장.
이 새끼 얼마나 싼 거 가져온 거야?
야, 나, 나 근데 나는 한, 나 이 주 전에 샀어, 이 주 전에.
이 새끼 다이소에서 사온 거 아니야? 다이소에서 선물 샀지! <laughs> 초딩도 요즘에 다이소에서 안 사.
야, 얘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수세미 내가 준 수세미까지 넣어가지고 너한테 그거
야, 뭐라도 좀 불리려고.
이 양아치 새끼.
뭐라도 좀 많아 보이게 하려고. 아, 나 집에 갔다 와도 돼?
이 양아치 새끼.
나 갔다 온다.
나, 내가 요즘에 미용에 관심 많잖아.
뭐라고?
미용.
내가 뭐야? 내가
이 새끼 다이소에서 샀지.
야, V V 라인 만드는 거. <laughs>
이거 <laughs> 진짜네.
야, 진짜야.
야, 내가 야, 나 너무 궁금해.
브이라인이야.
야,
아, 뭐 발라, 바르고 해야 되는 거야?
다 다솜이
바르고 이거 해갖고 여기 하면은
미친 미친 리프팅 팩크림.
뭐야 이거?
리프팅 된대, 이게.
아,
이거는, 이거는 너 딸, 너 딸.
<laughs>
뭐야 이거는?
딸.
이건 뭐야?
네 딸이야.
이게 뭐야?
딸? 화분이야?
죽여버렸어요.
이거 딸이야, 딸.
잘 살려볼게요.
이거 뭐야?
내 딸이라고요?
사무실에 너무 좋다.
<laughs>
존나 못생겼는데?
야, 야, 제 친구 닮았대요.
온다. 갔다 온다.
<laughs>
얘들아, 이거 랜덤으로.
저거 눈사람 버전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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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거 랜덤으로 하나씩 가져.
어, 뭐야?
헐, 뭐야?
<laughs> 두 개 집었어.
야, 얘 봐. 얘, 얘 양심 없는 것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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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손이 양심이.
야, 하야. 야, 야, 개감동이야.
여기 색깔 있다.
얘 편지 썼어, 미친.
야, 이거 지금 보지 마. 네.
헐, 미친 개감동이다, 진짜.
지금 보지 마.
지금 보지 말래.
나 주황색 못 써.
이게 너. 아씨, 그럼 내가 이거 써야 되나?
난 얼굴, 얼굴이 노래가지고.
아, 심지어, 심지어, 심지어 내가, 내가 더 붉은 거 골랐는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주황색을 지금 이마, 너 선수, 너, 너 지금 선수 쳤지, 이 새끼.
얼굴이 노래서. 너는 얼굴 하얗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 얼굴 노래가지고 주황색 쓰면은 약간 고추 이거 맞아?
와, 얼탱이가 없네.
어?
이거. 야, 이거 갈색이잖아.
한번 여기 발라.
아니, 색깔 이쁘다.
한번 이거 얘도 발라봐.
야, 이거 이뻐. 어, 예쁘다, 예쁘다.
이거?
누구?
야, 너 이거 발라봐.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발라봐.
야, 이거 맞냐고. 야.
야, 나 입술 너한테, 나, 야, 너 입술 찍어서 나 보내주면 안 되냐?
아, 잠깐만.
나 여기다 올리게.
어, 이건 괜찮아. 이건 괜찮아. 그나마 괜찮아.
어.
너 달려라 하니 거기 그 입술 왕큰 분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어, 진짜 이상한데?
그 인어공주의 그 문어 피부에 따라 다 달라 보인다.
그런가 봐.
어, 더워. 나는 안 맞나 봐. 나 안 맞는 것 같아.
네가 제일 괜찮아.
그래? 아, 이게 제일 낫다.
귀여워.
너가 제일 괜찮아.
이거 뭐야? 뭐야, 바꿔치기 했어?
아, 나 이거 발라볼래.
바꿨어, 선생님.
했는데 자기 반품하기 싫어서 가져온 거
예.
아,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정답, 정답. 백 원 랜덤 박스.
자기가 괜찮은 거 다 갖고 남는 거 가져온 거.
어. 무너지고 있는 그녀.
야, 너무 너무 야, 녹고 있어. 녹고 있다고. 아, 아, 녹는다. 녹는다. 자, 편의점 갑시다.
뭐예요?
어때? 어때?
아, 이거 이렇게 각도가 있네.
노트북 가방.
이거
노트북 가방?
스위치.
나는 나 내가 어, 얘가 내가 되게 단단.
얘 물어봐도 안 돼.
아니, 크리미가 거기다 스크래처를 해갖고.
오, 야, 잘했다, 잘했다. 좋은 옷, 좋은 옷.
예쁘다.
잘 샀는다.
스위치.
네가 어떻게 알아? 이청원, 이청원이랑 친해? 어이가 없네.
얼굴이 일단 마음에 들어?
착해 이게.
해요?
아, 뭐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건데?
너 나 아는 아나 보다?
좀 착한 게 느껴져.
아니야, 관상?
응.
관상이야.
너 여쭤봐야 되지 않아?
갈 수 있는 거야?
열두 시니까 왜냐면 끝나고.
일요일, 일요일이.
어, 열두 시에 끝나서 잠깐 자고.
삼십 일 날이 화요일이잖아.
일요일 새벽 아씨.
어.
맞아, 일요일 새벽이야.
일요일 날? 일요일 날 가져올걸?
아, 전 좋아해서 운전을.
어? 다섯 시 출발하면?
이거 카니발
근데 그게 아니고 가다가 막히면 안 되니까.
카니발 나 못해.
아,
우리 같은 경우 막힌
여기
아, 맞네.
사람 있어요.
맞네. 맡길 수 있겠다.
나 일종이야. 내가 할게.
나 이런 사람도 봤어요.
<laughs>
너 일종이야?
여기 있대, 여기 있대. 오빠, 오빠 여기 일종이래.
나 일종이야.
여기 한번.
너 왜 일종 땄어?
나 간지, 간, 간지해주고 간지에 살잖아.
멋있는데?
우와, 일 점 오 도야?
응. 서서, 거의 서서 했어. 다리 안 닿아가지고. <laughs>
간가이.
어, 대단한데? 너 진짜 멋.
왜 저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
도라이 아니야?
응?
목도.
그게 안 돼.
는요.
한번 쭉 들어야지.
같이 드세요. 그렇지.
주는?
어.
목이 칼칼한 게 친구 독감 왠지 옮은 것 같아요. 아, 오늘 병원 가봐야겠다. 오늘 보컬 레슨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일단 화이팅!
지금 약 먹었냐? 초록색 며칠 됐어.
본죽 사왔습니다. 지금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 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을게요. 지금 목에 너무 뜨거운 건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이거는 로제 짬뽕죽이고 이건 해물죽이거든요. 이거 뭐냐, 로제죽입니다. 로제죽. 지금 여기 가습기 틀어놓고 먹겠습니다. 웬만하면 일회용품 사용하기 싫은데 이게 독감일 것 같아서 웬만하면 엄마 아빠한테 약간 그 설거지를 제가 하루 나가기가 좀 그래서요. 그리고 엄마가 요양보호사 일을 하시는데 거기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옮으면 진짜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격리를 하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진짜 체온이 낮은 편이거든요. 웬만하면 삼십육 점 오 도가 잘 안 나와요. 진짜 그 코로나일 때도 매번 잴 때마다 삼십육 점 오 도는 진짜 잘 나오진 않았었는데 오늘 딱 열을 재니까 삼십칠 점 구 도인 거예요. 아, 그래서 독감 그 검사를 기다리는데 다행히 독감은 아니었는데 이게 너무 초기여서 안 보일 수도 있대요, 두 줄이. 그래서 더 심해지면 병원을 다시 가봐야 됩니다. 책임질 사탕들 그리고 간식으로 좀 사왔어요. 지금 냉동실에 화이트하임이랑 초코하임도 좀 올려놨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진짜. 아, 아우리, 아우. 아, 지금 진짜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아, 너무 아프고, 방도 지금 좀 거짓거립니다. 아, 지금 방 추림도 없고, 아, 이제 그냥 삼 일 동안 푹 쉬고 월요일날 좋은 컨디션으로 출근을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그 뭐냐 홀스 먹고 있는데 홀스 매운 균이 눈으로 계속 들어가서 눈이 아주 빙하기가 찾아왔네요.